또리 안녕. 알았어, 미안. 침 흘려. 안녕하세요. 두 번째 소원에 임하게 되었는데요. 이번 소원도 최선을 다해서 꼭 이뤄드릴게요.
저는 김포에 있는 동물병원에서 일하는데 너무 바빠서 같이 일해달라고 사연을 보냈습니다.
주인공 멍이. <laughs> 피 한 번 더 뽑는데요. 어머니세요? 멍이 지금 귀 청소 한 번 했고 양쪽 한 번씩 했고 발톱 다 깎았어요. 고생했어요. 아, 나 고생했어.
짧은 시간 동안 되게 굉장히 많은 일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번에 저희 병원에 꼭 한 번 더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 소원은 동물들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었는데요. 그런 보람차고 알찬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동물들과 함께하고 싶은 소원이 있으시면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